자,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임부장입니다. 자, 월요일 아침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많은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월 이십칠일 월요일 두산에너빌리티 오전장 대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날 모든 이평선들을 돌파하는 흐름 보여주면서 드디어 팔만 원에 안착했는데요. 제가 금요일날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금요일날 종가가 팔만 원 이상에 안착하면 우리 월요일날 시초가에 상승하면서 출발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감했었습니다. 근데 거기다가 호재가 하나 더 터졌죠. 우리 금요일날 뉴욕 증시가 어떻게 마감했습니까? 뉴스케일 파워 기분 좋게 반등해줬고요. 거기다가 오클로는 다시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주주 여러분들, 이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질문 하나 드릴까요? 여러분들, 지금 월요일날 오전장 시원하게 상승할 것 같으세요? 아니면 단기 차익 실현 매물 때문에 하락하면서 출발할 것 같으세요? 무조건 상승하면서 출발한다고 일단 기분 좋게 여러분들께 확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리스크는 오늘 충분히 존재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일단 지금 시월 이십구일 날 한미정상회담 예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월 삼십일 날 미중정상회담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일일 날 한중 정상회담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지금 얘네가 이재명 대통령, 시진핑 주석, 트럼프 대통령이 여기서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주가는 요동칠 거기 때문에 오늘 주가가 상승하는 건 여러분들 당연한 말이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예측해드렸지만 지금은 저런 중, 정상회담의 리스크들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어, 방금 여러분들 오픈마켓 오픈했네요. 한번 볼까요, 주가를? 자, 두산에너빌리티 일 점 구팔 퍼센트 지금 오픈마켓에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주주 여러분들 제 말이 맞죠? 일단 상승하면서 생각하는 건 맞지만 지금은 리스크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뉴스들 꼭 체크하고 가셔야겠습니다. 자, 틈새로 말씀 좀 드릴게요. 요즘 구독과 좋아요를 너무 안 눌러주시는데 제가 이렇게 새벽 시간에 여러분들 시황 분석하고 여러분들께 뉴욕 증시 읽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주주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 남겨놨습니다. 이 선물까지 받아가시면 오늘 영상 시청하신 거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자, 일단 이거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한미의 원전 협력이 마스가 제한 재검, 재검토가 다시 들어갑니다. 무역협상 제이 카드로 들어가죠. 자, 그러면 우리는 그 결과가 언제 나와요? 시월 이십구일 한미정상회담에서 지금 여기 나온 결과물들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원전협력의 마스가 제한 검토가 무역협상 제이의 카드라는 건요, 우리한테 지금 이 카드의 선택권이 있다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미국은 지금 에이아이 개발로서 전력난을 시달리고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한국의 두산에너빌리티밖에 없어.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생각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를 쥐고 있고 그리고 미국은 우리한테 부탁하는 입장이다. 이거를 무조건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유리한 딜에 들어갈 확률이 높은데 그럼 두산에너빌리티의 호재로 작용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시월 이십구일 날은 절대 잠도 안 자고 계속해서 저 지금 한미 정상회담에 대해서 계속 대응을 해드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주 여러분들 오늘 상승하신다고 마음 놓으시는 게 아니라 제가 오늘 전달해드리는 정확한 매매기법 갖고 두산에너빌리티에 접근하셔서 리스크들 다 타파하시고 그 다음 제대로 된 상승 나올 때 여러분들이 그때 박수를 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불안한 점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지금 종목별 증권사 순위를 보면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에서 외국인의 이탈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메이저 수급계에서 이탈이 생기고 있죠. 모건스탠리, 메릴리치, 맥켈리, 유비에스. 자, 그렇지만 얘네가 이탈은 하고 있지만 지금 순매도량들이 크게 많지 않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당장 겁을 먹으실 필요는 없지만 지금 이렇게 매도 창구에서 순 메이저 창구들이 계속해서 나를 이 일차, 삼 일차, 사 일차까지 이어가게 된다고 한다면 그거는 약간 위험 신호라는 거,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께 잘 짚어서 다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들. 오늘부터 시작해서 지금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의 에이아이 빅테크 기업들의 회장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연설을 시작하죠. 근데 기업이 어딥니까? 엔비디아의 젠슨황, 그리고 오이시디의 누굽니까? 우리 총리님, 그리고 시티그룹의 회장, 그리고 아마존의 회장. 밑으로 내려가 보면 더 과간이죠, 여러분들. 밑으로 내려가면요, 구글 회장부터 시작해서요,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회장까지 한국에 들어와서 무슨 얘기할까요, 여러분들? 저 빅테크 기업들의 공통점이 뭡니까? 에이아이 반도체 기업의 회장들이라는 건데 에이아이 발전을 위해서는 쟤네는 한국에 뭘 찾으러 들어온다? 전력 수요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찾으러 들어온다. 거기가 어디다? 두산에너빌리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더 변동성이 큰 거에 대응하셔야 되고요. 그거를 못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런 자료 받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아니죠? 제가 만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오늘부터 시작해서 삼십일 일까지 딱 요 자료만 보시고 공부하신다고 한다면 절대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이 자료 모두 무료고요. 위에 번호로 지금 두산이라고 보내주시는 분에 한해서 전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료대로 여러분들이 이 자료에 나와 있는 이슈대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변동성에 대응하신다고 한다면 충분히, 정말 충분히 두산에너빌리티가 이 차 상승 나올 때까지 주주 여러분들 안전하게 매매하실 수 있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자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문자 주시면 제가 저기다가 다시 여러분들께 자료를 보내드리는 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저런 자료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변동성이 너무 많이 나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빨리 대응하셔야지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게 매매하실 수 있다는 걸 꼭 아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 기사까지 보여드릴게요.
한국으로 모두 집결. 여러분들, 저 에이아이 빅테크 기업 회장들이 시가총액만 우리나라 몇십 년, 몇 년 지금 그런 사업성에 가까이 있는 그런 기업들이 도대체 왜 한국으로 들어와서 에이피이씨를 열까요? 그리고 거기까지 들어와서 왜 에스엠알 사업 확대 기회에 포착을 들어가라고 할까요, 여러분들? 다, 답은 한 가지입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에이아이 관련한 지금 미국의 상황은요, 전력 수요가 너무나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을 받쳐주지 못하면 결국은 패가망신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많은 돈을 투자를 했기 때문에 지금 전력 수요 하나로 지금 모든 에이아이 산업을 접는다는 건 미국 그냥 경제로서도 아주 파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한국으로 들어와서 에스엠알 관련한 기업들을 찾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 기업들 회장들과 회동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거기다가 삼성의 이재용 회장이 요번에 대표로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랑 오픈 에이아이의 샘 올트먼이랑 같이 회동을 갔는데, 삼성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에이아이 하려면 삼성도 전력 수요가 굉장히 아주 머리 아픈 골칫덩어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갖고 있는 이 장점들, 제가 이거 두산에너빌리티 미국 지사입니다, 여러분들. 얘네는요, 원전을 지금 공급하는 것뿐만 아니라 뭐까지 합니까, 여러분들? 얘네는 보수까지 합니다. 결국은 이 말은 뭐냐면 우리는 원전 뚝딱뚝딱 지어주고 얘네랑 관계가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원전을 지어놨기 때문에 미국에 뭘 설립했어요? 정비법인을 설립했죠. 거기 정비법인까지 설립해서 미국에서 걔네가 고장이 나면 우리도 미국 지사에서 걔네를 똑바로 고쳐줄 수 있는 그런 고객성, 그리고 그런 장기성까지 확보해놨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주주 여러분들, 제가 마무리로 말씀드릴게요. 지금요, 여러분들, 아마존도 그렇고요. 아마존도 지금 누구랑 계약했습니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와 계약하면서 계속해서 에스엠알 관련한 그런 수주들을 늘려나가고 있고요. 거기다가 에이아이 붐이 불면서 빅테크 기업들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좀 치워드릴게요. 죄송해요. 자, 에이아이 빅테크 붐이 불면서 얘네들은 계속해서 전력 수요에 대한 해결법을 강구하고 있죠. 자, 근데 주주 여러분들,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지금 핵융합 관련해서 추천 종목 드리고 있잖아요. 자, 핵융합이 뭐냐면요, 여러분들, 에스엠알은 잠시 잠깐 전력 수요를 막기 위한 잠깐의 수단입니다. 결국은 이천삼십 년 지나서 핵융합이, 핵융합 에너지가 결국은 지금 이런 에이아이 빅테크 산업들의 전력 수요를 해결하게 될 것입니다. 자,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똑같습니다. 위에 번호로 두산이라고 보내주시는 분에 한해서 핵융합 에너지 관련한 추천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 여러분들, 지금 장 열리기 약 삼십 분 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매매기법 요 자료 꼭 갖고 가셔서 위에 번호로 두산이라고 보내셔서 꼭 갖고 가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임부장이었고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오늘 정규장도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먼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진짜 제 가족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은 해당 황제주, 히든주 받아가실 자격이 충분하신 분들입니다. 이런 게 개인 투자자 간에 뭐를 벌인다? 격차를 벌린다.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여러분들은 이미 격차를 벌린 겁니다. 자, 여러분, 근데 제가 시작하기 전에 뭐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위에 상단에 번호 띄워드렸죠? 위에 번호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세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요즘 제가 열심히 이런 준비한 황제주, 히든주 혹은 다른 종목들 준비한 종목들에서 자꾸 거짓 이탈자들이 발생합니다. 그냥 영상도 안 보시고 저랑 소통도 안 하시고 그냥 종목만 쏙 빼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걸 선별해내기 위해서 제가 위에 제 개인 번호 남겨드렸으니까 위에 종목이라고 위에 번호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찐 구독자님들만 한 번에 모아서 화합의장 만들고 우리 찐 구독자분들끼리 한 곳 바라보면서 상승만 할 수 있게 그런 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임부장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여드리는 차트인데요. 이걸 아셔야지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시기가 쉬울 것 같아서 제가 갖고 왔습니다. 어떤 공통점 보이시나요, 여러분? 바로 매집이죠. 매집 크게 들어왔죠? 그 다음 바로 뭐합니까? 눌러버립니다. 누르죠. 그리고 반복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가 되는 줄 알아요, 대부분의. 이게 뭐다? 저 임부장과 함께 안 하고 혼자 이런 걸 감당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이탈합니다. 이러시면 돼요, 안 돼요? 남 좋은 일, 세력 좋은 일 시키는 거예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바로 다음 사진 보여드릴게요. 뭘까요, 여러분? 방금 똑같은 차트를 이어온 거예요. 제가 설명드린 부분이죠. 뭐예요? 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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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보 하고서 거래량 터지면서 한 번에 칠백 퍼센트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이런 거 하나 잡으시면은 졸업 맞아요. 졸업 맞고 굳이 여러분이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거 갖고 가려고 고생 안 해도 되는데 항상 말씀드리죠. 이런 요행 바라지 마세요. 제가 한 번씩 갖고 오는 깜짝 이벤트로 여러분들 챙겨드리려고 갖고 온 거지 저도 원래 여러분들 아니면 이런 절대 이런 것도 안 찾아봅니다. 음, 이런 세력의 흐름 안 찾아봅니다. 전 안전하게 대형주와 그리고 중소형주 갖고서 가지 절대 여러분들한테 이런 요행 바라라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뭐 영상에서 보면은 여기서 먹여주겠다라고 하는데 잘못 먹이면 어떻게 돼요? 이거 감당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주식은. 그래서 저는 이쯤에서 끊어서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정도만 여러분들 챙겨서 나가실 수 있게, 여러분들 용돈벌이 하실 수 있게 준비하는 거지 절대 이런 장난질 저는 치지 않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안전하게 여러분들의 그냥 뭐 아까 말씀드린 개인의 격차를 벌려드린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감사하다 이런 의미로 갖고 오는 겁니다. 저 아셨죠? 바로 다음 그림 보실게요. 자, 똑같은 종목 갖고 왔어요. 똑같은 종목은 아닌데 비슷한 패턴 갖고 왔습니다. 제가 왜 보여드릴까요? 똑같아요, 여러분. 매집 들어오죠?
뭐합니까? 눌러요. 눌러요. 다시 눌러요. 그리고 어떻게 될까요? 보통의 구독자분들 어떻게 보신다? 이렇게 보신다. 대응 안 되시는 분들. 자, 여러분 이런 건 이렇게 갑니다. 결국은 이렇게 가요. 왜 그러냐면요, 이미 세력들은 알아요. 도망가게 해야 된다. 그리고 개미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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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그리고 거래량 터트리고 도망가, 이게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눈에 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한테 이쯤에서 끊어서 먹일 거예요. 이거 안 되면요, 여러분, 이런 조정 안 되시면요, 진짜 영상 보나 마나예요. 자, 이런 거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거 받아가시려면 위에 번호, 상단의 번호로 찐 구독자와 가짜 구독자를 걸러내기 위해 여러분들이 뭐 해야 된다? 종목이라고 보내주셔야 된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여러분? 저 여러분들 믿습니다. 저 제발 걸러내게 해주세요. 위에 공일공 육이오공 일일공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 더 이상 진짜 우리 찐 구독자분들 빼고서 남 좋은 일 하고 싶지 않아요. 아셨죠? 자, 바로 다음 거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이게 제가 오늘 갖고 온 종목 첫 번째인데요. 똑같죠, 패턴이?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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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다시 한번 누르고 이 지점에서 올린 다음에 지금 박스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이죠. 어떻게 돼요? 그럼 이 부분 다음에 이렇게 갑니다. 근데요, 여러분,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끊어서 드릴 거예요. 끝까지 전 절대 머리 끝까지 안 먹습니다. 절대로요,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들도 저랑 동참해 주셔야 돼요. 이거 끝까지 가면요, 분명 피 보는 사람 생깁니다. 제 말대로 진짜 제 찐 구독자분들, 그분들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많이 드시고요. 여기까지도 충분히 많이 먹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욕심 부리지 마십시오, 절대. 그리고 저 없이 이런 요행 바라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진짜 패가망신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무조건 저와 함께 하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가짜 구독자들은 결국 죽겠죠. 저한테 문자 안 받고 대응 안 받으시는 분들, 이런 종목만 쏙 갖고 가시는 분들은 죽어요. 분명 죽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위에 상단의 번호로 저한테 문자로 종목, 이거 개인 번호거든요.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같이 대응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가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자, 그리고 지금까지 보신 분들, 진짜 이분들은 제가 너무 감사해서 제대로 갖고 왔습니다. 뭘까요, 여러분? 이건 제가 그냥 진짜 따끈따끈하게 찾아낸 거예요. 너무 잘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계속 뭐예요? 눌러요. 한 번 더 눌렀어요. 근데 갔어요. 그럼 여기서 끝 아니야, 임부장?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제가 수급이랑 다 체크했는데요. 얘네가 개미가 갑자기 너무 붙어버리는 바람에 오십 퍼센트도 못 먹고 나왔어요. 그래서 얘네는 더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뭐예요? 쭉 떨고 다 도망가게 만들죠. 여기서 박스 한번 치고 한 번 더 누릅니다. 근데 얘네는 다 매집 중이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여기서 저는 어떻게 보냐면요, 오백 퍼센트 봅니다.
근데 보는데요, 저는 오백 퍼센트 먹고 나오겠다는 뜻이지 더 갈 수도 있어요. 이 종목 충분히 더 갈 여지가 충분해요. 왜냐면 얘네가 시원하게 못 털어먹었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대응 안 되면 그때는 진짜 끝입니다. 그래서 위에 상단의 번호로 저한테 보내주셔야, 종목이라고 보내주셔야 저랑 같이 대응하실 수 있어요. 혼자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런 요행 바라지 말라고 했어요. 제가 분명 여러분 강하게 말씀드립니다. 진짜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해도 늦어요. 그러니까 제가 진짜 대응해드릴 때 종목이라고 보내시고 저랑 같이 대응하시고 깔끔하게 먹고서 저희는 이 수익금으로 뭐 해야 된다? 대형주들, 중소형주들 들어가서 우리는 분할 투자할 거다. 저는 그냥 시드 벌어드리는 거예요. 잠깐 여러분 너무 감사해서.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이런 요행 절대 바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시나리오를 그리자면 이렇게 갑니다. 여러분 결국 제가 이거 보내드릴 건데 이렇게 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랑 같이 무조건 꼭 임부장이랑 대응하셔야 됩니다. 혼자 이런 거 하셨다가는 진짜 큰일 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런 영상 너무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저한테 좀 더 힘을 주시려면 하단에 보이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정말 힘내서 이런 종목 많이 찾아와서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시드벌이, 시드 조금 격차 벌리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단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육이오공 일일공일 제 개인 번호입니다. 위에 번호로 종목 딱 두 글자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찐 구독자, 가짜 구독자 걸러서 제가 진짜 우리 찐 구독자분들 데리고서 하늘 멀리 날아가실 수 있는 그런 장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지갑이 훨훨 날아갈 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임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